아니 그럼 우리 인스타 훔쳐봤어?
이혜인님 감사합니다.
싸대만 아니.
훔쳐봤냐고? 아니 대놓고 봤지. 너희들은 내 인스타 보면서 나는 보면 안 돼? 그렇다고 막 신경 써서 보지도 않아요. 제가 보는 여러분들은 너무 많은 사람이라 병원 가서 의사 앞인데 뭐 이렇게 온도 잴 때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하잖아. 엉덩이 까고 주사 맞고 부끄럽다고? 나는 엉덩이 주사 아무 생각 없는데? 구 개월 구독 좋아.
간호사가 약살 들라고 궁뎅이 찰싹 때려도.
잠깐만, 그거는 좀 다른 얘기 아니야? 대화 주제 레전드. 사람들이 지금 내 대화 주제 이상하다고 하잖아. 아, 지금 처음 들어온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라 생각하겠어. 우리 인싸들 얘기하는 엠비티아이 얘기 같은 걸 하자.
저 아이엔에프피라 그런지 궁뎅이 미는 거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 편임. 인싸 얘기.
아, 지랄하지 마. 이게 무슨 이 엠비티아이 얘기야. 그냥 붙인 거.
는 내향적이어서 엉덩이도 손등으로 때리나요?
어거지로 붙인. 아니, 뭘 엠비티아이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저 어제 엠비티아이 검사해봤는데 정상 나왔어요.
안 해봤지 너.
오늘 인
음성이 정상 맞아. 이건 뭐야. 누가 물어봤어.
내일 엠비티아이 검사하려고 병원 예약했어요.
아, 자치폴. 그 병원에 왜 가요? 병원에 왜 가?
전 엠비티아이에서 사이코라는데 정상인가요?
넌 또 뭐야?
엠비티아이 극성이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극성, 극성이긴 한데.
또 다행히 음성. 나 엠비티아이 구백구십 점 만점 나왔는데
<laughs> 넌 또 뭐야? 아이씨.
엠비티아이 잘하는 집 좀 추천해주세요.
나만 지금 다른 얘기 하, 하는 거예요?
아니.
엠비티아이 얘기하자고 하긴 했는데
근데 너 감디 잘하는 집 안 가봐서 그래. 내가 잘하는 집 알아.
잘하는 집이요. 자, 저는 인프피가 나왔는데.
저 메디사급 나와서 공익이에요. 다음 달에 시원스쿨 메디과정 할인 행사한대요.
엠비티아이 검사 립버전 다운 엠비티아이 검사 립버전 다운 있을 것
님들 국제 자격증
아, 짜증.
같은데
따간대요.
아, 돈에 밀렸어.
그건 신경
진짜 짜증나.
리액션으로 엠비티아이 천 원어치 해주세요.
인프피. 인프피. 흰색으로 할까 오늘? 달걀님은 말로 바꾸던데요. 어, 헤이 구글 같은 거 연결돼 있나 보다.
맞아, 나도 어제 잉그리여서 손으로 와규 먹고.
나는 그런 거 싫어해요. 말하는 게 답답해. 야, 이거 바꿔 해라 하면 네 하고 바꾸는 게 아니잖아. 네, 알겠어요. 지금부터 전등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관원들아, 미리 경고하는데 우리의 상상력을 무시하지 마.
이렇게 좀 속 터져. 난 진짜 경상도 사람이라 그런지 막 답답해 죽겠어.
언젠가 그게 니네.
그런 거 보면. 아, 노래 틀어달라 할 때도 그냥 내가 띡띡띡 해서 띡 하면 바로 틀리잖아. 근데 야, 헤이 우정이 뭐 소녀시대 노래 틀어줘. 그럼 네, 알겠어요. 소녀시대의 소녀시대 틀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해 널 막 이러잖아. 엄청 느리잖아. 대답도 솔직히 안 해도 돼. 아, 네만 했으면 좋겠어. 그냥 네.
프리 억양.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인공지능이 음모 꾸미는 망상에서 무서운 건 아니야.
하는 순간 그 기계와의 인연.
아, 그래. 그리고 은근 기계가 못 알아들음. 그래서 답답하.
나는 시리 새끼가 말 끊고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말이 너무 빠르면 보이스피싱 같고 느리면 개답답하고 빨리 최적의 속도를 찾아달란 말이야.
이지랄하는 거 죽여버리고 싶.
그런 말도 해?
유튜버 분들 보니까 막 말로 커든도 쳐주고 불도 켜주고 다 하더라.
모델만 했어서. 그래?
나는 돈만 주면 해줄 수 있어 우정아.
그렇다고 너를 고용할 순 없잖아.
경원이한테 전화해.
아 맞아 이거!
경훈이 번호로 전화를 걸게요.
이런 거!
아니 경원이한테 전화해. 경훈이 번호로 전화를 걸게요.
음량 줄여줘. 우정아 빨래 뭐야 이 검색 결과입니다.
아 그래!
그거 있지 않나 빅스비에 방구 꼈더니 부황부황 검색 결과 나옴 쩔지.
지랄하지 마! 어처구니가 없네. 그거 아세요? 콜라 몸에 안 좋대.
이거 듣고 콜라 끊어서 오백 살까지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알아. 비꼬는 거 알아. 그거 먹는다고 그거 차이 없다 이렇게 비꼬는 말인 거 다 알아.
근데 적당히는 마셔.
네.
나 콜라 매일 한 병씩 처먹다가 당뇨 와서 뒤지게 고생함.
뭐 당뇨가 왔다고? 진짜 큰일 났다. 소라게님 콜라 맨날 먹는데.
콜라 먹으면?
콜라 일에서 이 리터 먹는데 봐봐 봐봐 진짜 많이 먹잖아. 끼니도 잘 안 먹으면서 콜라만 저렇게 먹어요. 빨리 혼내주세요. 내 말을 안 들어. 친이가 이놈 한다. 응?
의사 우정잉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기름진 거 드시지 마시고 매운 거 드시지 마시고 탄산 많이 드시지 마시고 담배 피지 마시고.
아, 나, 나, 지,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해보세요.
백 밀리리터만 마셔요.
우정잉님, 거기 콧구멍이에요.
네, 그러니까 콧구멍이 많이 안 좋으세요. 얼마나 더 살 수 있나요? 죄송하지만 보호자분 불러주세요. 아니, 비염으로 죽어? 얼마 남지 않으셨네요. 언제부터 몸이 안 좋으셨나요?
아니 아프다니깐 왜 언제부터 아프냐고 물어봐요. 치료부터 해주세요.
당당히 격양된 상태.
의사 선생님, 이열치열이라고 다리 아픈데 손을 부러뜨리시면 어떡해요?
잉혐 백신은 없나요 유.
잠깐 볼까요? 아, 해보세요. 아. 아. 네.
선생님 검지 손가락 들어왔어요. 너무 짜요.
쌤 저 괜찮은 거 맞죠?
간호사 귀가 어딨지? 일단 이걸 하나 받으세요. 당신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셨어요. 이걸로 일단 스트레스가 방금 이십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저...
석션 준비. 메스 두 개랑 오 번이랑 육 번이랑 팔 번. 지금 다, 당장 수술 들어가야 돼. <laughs>
무슨 갈비뼈 주문하시는 건가요?
자, 이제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빠빠빠라바 빠빠빠라바
얘 미친년이네 완전.
방구석 백스 같아요.
빠빠빠라바. 환자분 마취 들어갈 거예요. 너무 놀라지지 마시고요. 십부터 일까지 거꾸로 세시면 돼요. 자, 시작하세요. 자. 어이씨.
이분 성대 자르시나요?
선생님, 이 환자 숨을 안 쉬는데요.
건전지가 없어서 그래. 이제 반대로 이제 마이너스로.
잉, 을, 지.
지금 로보트 수술하시는 건가요, 선생님?
땀 좀 닦아줘. 땀 좀 닦아줘. 쪽. 아, 비밀 연애 중이었습니다, 간호사랑.
저 곧 찍어주세요.
자, 정신 드시나요? 수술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니 얘들아, 나 근데 의학 드라마를 전혀 안 봤더니 연기가 안 되네?
콜라 먹지 말. 콜라 먹지 말라는 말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지.
자, 트하 우정잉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주황색 립을 발랐습니다. 사람이 김치찌개가 맛있는 걸 안다고 어떻게 김치찌개만 먹을 순 없잖아요. 웜 톤 스타일링, 웜 톤 메이크업 끼얹어 봤습니다. 퍼스널 컬러가 있고 나서 진짜 계속 점지해주신 그런 색깔대로 했었는데 오늘은 웜 톤 진짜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이게 사진 않았고요. 팬분이 주셨어요. 선물을 받은 건데 이제 썩힐 순 없잖아요. 진짜 오랜만에 이제 이걸 바르면서 웜 톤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옷이랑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이 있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색은 다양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비슷한 색만 항상 이게 제가 <laughs>
옷 가져다 파는 거 알 때 저런 옷들을 싸그리 다 가져다 팔았어야 했는데.
제가 주황색을 좋아해요.
우리 열받게 할 작정이었으면 옷은 쿨 톤으로 입고 립만 바르고 나왔겠지.
그러니까 뭘 좀 아는구나.
근데 고도화된 기술의 퍼스널 컬러보다 경험으로 쌓아온 주황립의 낭만이 있어.
이런 놈들 싹 다 잡아넣어. 이 낭만적인 낭만적인 색이지 않습니까? 주황색. 오렌지 병이라고요? 어? 오렌지 병 아닙니다. 빌런 상상된다. 이제 조커 같은 데 나오는 빌런인데 바이러스를 살펴보고 다닌 거야.
오우우 졸려래.
내가 옛날에 상상한 빌런 또 있어. 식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샴푸 회사 사장인데 샴푸에 안 좋은 걸 넣어. 사람들 다 대머리가 돼요. 그러면 이제 머리 감을 일이 없잖아요. 샴푸를 안 하잖아. 그래서 물이 깨끗해져. 주인공이 그 자식을 잡아. 사람들이 다 대머리가 됐다고! 식물을 너무 사랑해서 그랬다고.
차라리.
이러면서 자기만의 얘기를 막 하는 거지. 대머리도 샤, 샴푸를 쓰신대요? <laughs> 곤란한데 내 빌런 설계가 망했네.
물 좋아하는 선아가 디드 뛰고.
<laughs> 아니야. 아니, 그 전에 생각한 거야. 몇 년 전에. 아무튼 환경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빌런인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키우는 화분한테는 따뜻해. 자기가 키우는 나무한테는 되게 따뜻한 거야, 마음이. 근데 자기 신념이 너무 강해져 버려서 두두두두 이러면서 두두두두 <laughs> 식물 해방 운동하고.
호주머니에 흙 채워서 식물 산책하고.
닭이 있어. 우리 집 화분에 물 좀 줘.
아, 아 잡혀가면서? <laughs> 죽을 때 막 이럴 때 쓰러져 가면서 우리 집에 난초가 있는데 내가 없이는 하루도 못 살 놈이다. 얼마나 성격이 까다로운지 꼭 그 녀석을 온도랑 습도 그리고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줘야 하는데 이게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감동적이야. <laughs> 착한 말 양파 씨. 근데 저거 어깨점 뭐예요? 아니 어깨점 뭐예요가 무슨 말이세요? 어깨점인 것도 다 알면서 뭐예요? 어깨점이죠. 어깨점이. 점이에요! 비상 버튼인 줄 아세요? 님들이 저를 흑화시켰어. 어깨점 빌런이 됐어요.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어깨 티셔츠 찍고 치 해가지고 어깨점 찍고 다니는 나쁜 빌런이 됐어. 빨간 마스크 표절이라고. <laughs> 어두운 골목에서 오프숄더를 입은 사람을 조심하세요.
변신하는 거 안 돼. 그니까 없이 알아.
절대로 아는 척을 하면 안 돼요. 아는 척을 하면 라고 물어봐. 예, 네, 점마드 점마드 이지랄.
난 너 성.
그러면 예쁘다 하면 똑같이 점을 만들어줘. <laughs> 찍어서.
이누야샤 미르 같은 거 어떤?
<laughs>
우덕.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